자, 여러분, 농구의 폼, 점프슛 이지만 여러분 덩크를 할 수 없기 때문에
볼이 터져버릴 정도로 힘차게 골대에 내리꽂는 걸 바로 슬램덩크라고 해.
진짜 마지막 복습. 자, 한 손으로 골대 앞에서 가볍게 넣을 수가 있어야 돼요. 자, 살짝만 충겨주면서 다른 손에 영향을 받지 않은 채로 볼을 성공시킬 수 있어야 점프슛을 할 수가 있어. 이게 안 되면 잘 안 될 겁니다. 자, 이게 잘 돼야 돼. 아이고, 나가 안 돼. 한 손으로 톡 하는 그 느낌. 자, 이게 뭡니까, 이게? 이게 뭡니까? 자, 보조 상자인데, 이 보조 상자를 이용해서 점프를 한번 연습해 보겠습니다. 자, 처음에는 그냥 보조 상자를 밟으면 이게 높이가 되기 때문에 힘 필요 없어. 처음에는 점프 없이 살살, 점프 없이 톡. 자, 이 느낌을 받았으면은 처음에는 점프를 위로 뛰지 말고 내리듯이 위에서 살짝 내리면서 던지는 거예요. 내리면서.
이번에 내려요.
자, 상자에서 이제는 내리면서 살짝, 아이고, 바로 안 되네. 이게 처음에 이게 높으면 좀 무섭거든? 좀 낮춰서 해보겠습니다. 내려오면서, 어휴, 안 돼. 어려워. 손끝 아까 했던 동작 생각하면서 실제로 점프를 했을 때 내가 공중에 이런 동작이 된다라는 걸 생각하면서 던지는 거예요. 내려가면서 톡. 살짝 톡. 자, 높이가 낮아졌으니까 이제 살짝 위로 떠볼게요. 살짝 위로. 살짝. 턱기 조심하면서 살짝 위로 좀. 살짝 위로 좀. 점프를 해서 톡톡. 이제 자세 한번 잡아보고 갈게요. 자, 고무 잘 잡고 왼손도 살짝 윗부분 눌러주면서 살짝 내려오면서 처음에는
이번에 내려요.
살짝 내려오면서. 자, 너무 가까우니까 실감이 안 나죠? 좀 뒤로 가보겠습니다.
점점 더 멀어지나 봐.
자, 이렇게 하다가 살짝 살짝 밑으로 내려간다는 느낌으로 톡. 살짝 밑으로 내려간다는 느낌으로 톡. 세트슛에서 거의 차이가 없어. 이거는 위로 뛰는 게 아니라 내려가는 거기 때문에. 아, 이거 연습이 되니까 잘 되네요.
이거 특급 칭찬이야.
자, 이렇게 잘 된다. 자신있게 연속으로 들어간다. 여기서 갈림길, 상자를 더 쌓을 것인가, 위로 갈 것인가. 일단 더 쌓아볼게요. 자, 아까 못했던 1단계 더. 자, 내려오면서 힘이 거의 필요 없어. 톡. 다시. 힘이 거의 필요 없어. 동작만. 동작만, 동작만. 동작만. 아이고, 아이고, 너무 짧겠다. 실제로 점프를 했을 때 공중에서 이런 자세가 돼야 되는 거야. 아이고, 너무 이거. 손끝만 써야 돼. 됐어. 이렇게 지저분하게 들어가면 다시 해야 돼. 아, 들어간 게 아니야, 이거. 자, 좋습니다. 예. 자, 점프를 올라가면서 볼게요. 올라가면서. 톡, 잡고, 올라가면서 슈팅. 1, 2에 던지는 생각해야 돼. 1에 힘을 주고, 2에 발사. 1, 2. 다시 잡고, 공을 잘 잡고, 1, 2야. 1, 2. 자, 리듬감. 1, 2, 1, 2. 다시. 1, 2. 펴. 1, 2. 실패. 1, 2. 1, 1, 2. 1, 2. 아, 두 개 나왔네.
할 수 있을 거야.
다리 동작을 빨리 하면 좀 더 빨리 쏠 수 있어. 1, 2, 이렇게. 자, 여기서 한 박자 더 추가해 볼게요. 3 박자로. 1, 2, 3. 1, 점프, 발사. 1, 2, 3.
잡아서 1, 2, 3. 이 방법은 수비가 붙을 수 있기 때문에 키가 좀 크거나 점프가 굉장히 좋은 사람이 해야 돼. 1, 2, 3. 아하. 1, 2, 3. 아, 안 들어간다. 1, 2, 3.
이거 특급 칭찬이야.
몸이 좀 처음에는 뭐 fade away 슛 같이 그 기울어져 있는 슛도 있지만 처음에 시도할 때는 일자가 되는 게 좋아요. 그래서 1, 2, 일자 1, 2, 3. 내려가는, 무릎을 내려가는 동작. 내려가면서 반동해서 가볍고 빠르게 올려줄수록 슛거리가 길어져. 1, 1, 2, 3. 이 동작을 빨리 해줄수록 빨라지는 거야. 1, 2. 중요한 점은 1, 2냐, 1, 2, 3냐. 한 번에 이렇게 던지고, 가끔은 이렇게 길게 가벼운 농구공을 사용해서, 농구공은 아니지만 가벼운 공을 사용해서 하는, 아이고, <laughs> 공은 날아가는데 부담이 없어서 자세가 굉장히 더 중요해. 무거운 공으로 할 때보다 자세가 더 중요해. 아차! 점프슛 리듬 향상을 위한 연습 방법을 소개하겠습니다. 먼저 체조, 도움닫기, 발판 올라간 다음에 처음엔 이렇게 하세요.
저 이번에 내려요.
착지, 1, 2, 3 이렇게. 처음엔 이래. 처음엔 발판 위에서 내려오면서, 이게 갑자기 올라가면 이게 사람이 당황을 하거든. 그래서 잡아서, 물론 친구가 있으면 패스를 받는 것도 좋아. 공을 받아서 가는 것도 좋아. 근데 혼자니까. 거리 두기에 의한 혼자. 솔로라 그런 게 아니야. 그래서 가볍게 내려와서 1, 2, 3. 다시. 자, 빠른 리듬으로 해볼까요? 살짝 내려와서 1, 2. 빠른 리듬.
3, 세 박자. 세 박자 간다. 하나, 둘, 셋. 아우. 이게 더 많이 흔들려서 그래, 몸이. 하나, 둘, 셋. 몸이 흔들리지 않고 던져줘야 이게 들어갔는데, 선생님이 지금 흔들리고 있습니다. 흔들리고, 흔들리고 있습니다. 자, 발판 살짝 뒤에서 1, 2, 여기서 시작한 거지. 1, 2, 1, 2, 3. 살짝 앞으로 점프해줘야 안 다쳐요. 1, 1, 2, 3, 어이구. 빠른 리듬. 1, 1, 2. 이런 공중 감각에 익숙해져야 점프를 잘할 수 있어. 다시 빠른 리듬. 하나, 둘. 지금 너무 가까워서 그래.
비겁한 변명입니다.
자, 빠른 리듬. 하나, 둘. 자, 좀 뒤로 가서 해볼게요. 좀 뒤로. 자, 빠른 리듬으로 간다. 총. 힘은 충분합니다. 발판 이용하면 손끝에만, 손동작만 신경 쓰면서 이렇게 발판을 이용하면 아래가 강하기 때문에 상체에만 힘을, 동작을 잘해준다고 생각하면 돼요. 1, 2. 그죠? 자, 이번엔 세 박자. 1, 2, 3. 1, 2, 3. 조금 공중에서 던져주는 거. 1, 자, 1, 1. 아이고, 실패. 자, 넣을 때까지. 넣을 때까지. 탁, 들어갔다. 자, 마무리. 마무리. 마지막, 점프슛 혼자 할 수 있는 루틴 하나 보여줄게요.
여기까지가. 그.